아, 진짜 왜 안 돼? 아, 진짜. 안 돼!
빨리 가, 시간 다 간다.
아, 오늘 근데 진짜 안 돼요. 하나, 둘, 셋.
됐다, 때라, 때라. 자, 시작. 이품 축하합니다. 이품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우리 주봉 이품 축하합니다. 박수.
여러분, 오랜만입니다. 저 품지에서 저번에 올렸듯이 이품으로 바뀌었습니다.
뿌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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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이.
소리 질러 뿌뿌뿌. 자, 그래서 오늘 이품 심사를 축하함으로 한번 파티를 해봤는데요. 자, 아버지가 지금 사오셨는데 엄청 조그만해요. 우리 메론이랑 파이리처럼.
예.
그래서 저 마음에 듭니다. 근데 있잖아요. 이거 왜 초코 케이크를 사왔어요?
네가 초코 좋아하잖아.
어떻게 알았지? <laughs> 어떻게 알았지? 자, 어쨌든 지금 파티를 열고 있습니다. 놀러오세요. 뾰뾰뾰.